안녕하세요. 가가호호돌봄센터 센터장 이명희입니다. 저는 2005년 영등포 지역자활센터에 입사하여 어르신, 장애인, 질환자 가정에 지원사와 요양보호사를 파견하는 돌봄 사업을 맡아 진행하다가 2015년 사회적협동조합으로 전환해서 2020년까지 가가호 이사장을 수행했고 지금은 센터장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 가가호호돌봄센터는 몸이 불편한 어르신과 장애인, 질환자, 긴급 돌봄이 필요한 가정을 방문하여 서비스 이용자에게 필요한 맞춤 돌봄 서비스, 좋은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설립된 비영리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우리 가가호호돌봄센터는 영등포 지역자활센터에서 2004년 9월부터 중장년 경력 단절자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구청에서 위탁한 가사간병 사업부터 시작해서 2007년 5월 장애인 바우처와 노인돌봄 바우처를 지정받았습니다. 2008년 7월부터 장기요양 서비스가 전국적으로 실시되고 돌봄 서비스가 다양해지면서 중장년층 일자리로 안착되었습니다. 잘 알다시피 2012년 12월 협동조합 기본법이 시행되자 우리 센터도 7년 이상 돌봄 사업을 위탁해온 영등포 지역자활센터라는 익숙한 울타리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협동조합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가가호호는 창업이 아니라 건강한 돌봄 공동체를 추구해온 지역자활센터에서 비영리 협동조합으로 독립 전환하여 돌봄 전문 기업으로 홀로서기를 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돌보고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이라는 사회적 목적을 실현하는 사회적 경제로 옷을 갈아입은 것이지요. 가가호호돌봄센터의 돌봄 서비스는 다양합니다. 첫 번째로 만 6세부터 만 65세 미만까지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장애가 있어서 일상생활이 어려운 분들의 가사지원과 정서지원, 신체활동 지원, 동행 서비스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건강보험공단에서 1등급부터 5등급까지 판정받은 이용자들의 가정을 방문하여 가사지원과 정서지원, 신체활동 지원, 동행 서비스를 지원하는 장기요양 서비스가 있지요. 세 번째로 만 65세 미만의 수급자, 차상위 계층의 중증 질환자들의 가정을 방문해서 역시 가사지원과 정서지원, 신체활동 지원, 동행 서비스를 하는 가사간병 서비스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 만 50세 이상 긴급하게 돌봄이 필요한 대상에 일시재가 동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SOS 돌봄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용자에게 필요한 맞춤 지원 서비스 제공으로 당사자는 물론 이용자 가족들이 겪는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그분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장점이 그리 많진 않지만 꼭 꼽아보라면 첫 번째 가가호호는 정년이 없는 직장입니다. 5년 이상 된 장기 근속자가 35% 이상을 차지함으로써 비교적 장기 근속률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장애인, 결혼 이민자, 고령자 등 취약계층 고용률이 75% 이상으로 고용에 취약한 분들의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는 기업으로 본인 건강이 허락되는 한 맘 놓고 일할 수 있는 일터 공동체를 지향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연말이 되면 소액이지만 수익금 일부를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부하고 산불 이재민 돕기나 코로나 성금 기탁과 함께 직원복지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 2회 공동체 행사와 조합원의 날 행사, 장기근속자 시상, 명절 선물 지급, 단체 상해보험 가입 등 소소하지만 조합원들이 소속감과 긍지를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일은 사실은 사회적 경제 기업만이 하는 것은 아니지만 영리 목적이 아닌 비영리 기업들이 돌봄 현안을 공동체 마인드로 접근하여 지역 통합 돌봄을 위해 연대하고 활로를 모색하는 노력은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른 자치구에서 사회적 경제 기관들이 함께 모여서 지역 자선화를 이뤄내고 지역 주민을 위해 건강 소모임이나 정보 나눔, 공간 공유 등 지역사회에 공헌하면서 건강한 마을 공동체를 이뤄내는 사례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우리 영등포 지역에서도 사회적 경제 기관들이 더디지만 착실하게 선진 기업들을 벤치마킹하다 보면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희들이 10년 넘게 다양한 돌봄 사업에 참여하면서 좋았던 기억이나 보람 있었던 일도 많지만 여전히 아쉬운 점은 이용자와 보호자의 돌봄 서비스에 대한 인식 전환이 참 더디다는 점입니다. 언론 매체를 통해서 돌봄 서비스의 올바른 이해를 위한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지만 쉽게 바뀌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용자와 제공자가 역지사지하는 마음으로 신뢰와 소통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일방적 요구에 따라주기를 요청하는 보호자와 이용자를 가끔 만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 직면하면 돌봄 서비스 제공자는 자존감 추락으로 그만 돌봄 현장을 떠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늙고 병들거나 갑작스럽게 장애를 입을 수 있는 상황인데 대체 불가한 돌봄 서비스를 받는 사람이나 제공하는 사람이 한 발씩만 양보하고 배려해주는 마음이 없다면 갈등은 지속적으로 생길 수 있는 것이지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가정집도 주거가 불안정하면 가족 구성원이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없는 것처럼 영세한 사회적 기업들이 이사갈 걱정이 없이 월세 걱정 없이 기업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어렵다 보니 공통적으로 사업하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사회적 경제 기업들의 노력이 가시적으로 성과가 나오려면 우선 안정적인 공간을 확보하여 서로 시너지를 주고 윈윈하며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돼야 되는데, 특별히 돌봄 영역의 사회적 기업들만 해도 규모가 고만고만하다 보니 확장성이 낮고 의기투합하는 마음과 열정은 있지만 함께 성장하는 것이 한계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2년 넘게 코로나 위기에 직면해서 교육이나 행사를 위한 대관이 참 어려웠습니다. 기본적으로 100여 명이 함께 할 수 있는 교육이나 행사, 소모임 할 수 있는 공간 마련이 시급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공간 마련이 된다면 지역 주민들에게도 교육 기회와 소모임 지원으로 기여할 수 있고 매출 확대와 고용 창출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가가호호돌봄센터는 수익 창출만이 목적이 아니라 조합원들과 지역 주민들 함께 소통하며 상생을 꿈꾸는 비영리 돌봄 공동체인 만큼 뜻을 같이 하는 사회적 경제 기업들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용하더라도 지역 주민과 지자체에서 사회적 경제 기관에 더욱더 적극적인 애정과 관심을 가져주시고 함께 좋은 돌봄을 정착해 나갈 수 있기를 고대합니다. 감사합니다.